근데 또 다시 문자를 주셨길래 뭐,
아, 저기, 장사 좀 배 감독님 밑에 와서 한번 제대로 배워서 한번 나이 듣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배워보고 싶고 하고 싶어서 한번 연락드렸어요.
지금은 어떤 일을 하시는데?
아, 이제 요즘에는 이제 현장에 다니다가 이제 나이 듣고 하니까 현장일도 벅차고,
아, 건설 현장이요?
예,
아,
뭐,
그러면 그전에는 어떤 일이 주업이셨는데?
예, 저기 고무싸움도 좀 했었는데 뭐 이제 크게 재미는 못 보고 접고 나서 뭐 족발 저기 아파트 당에 족발도 좀 해보고 했는데 또 아, 그러니까 또 이제 팀원을 잘못 만나가지고 팀장을 장이 그냥 뭐 6개 중에서 2개는 되고 4개는 안 되고 하니까 힘들더라고.
예.
몇 달 하다가 도저히 못 버틸 것 같아가지고 그만둔 거예요.
예. 근데 아파트장은 어디나 다 똑같아요. 다 좋은 것만 들어가면 그걸 누가 남을 넣어주겠어요.
아, 그래도 이제 한 3개라도 들어가면 괜찮은데 2개는 괜찮은데 4개는 현상 유지도 안 될 정도로 이제 그림도 짜맞춰 주니까 아, 너무 힘들더라고.
근데 그 거꾸로 생각해 보시면 팀장을 잘못 만난 게 아니라 잘 되는 자리면 그걸 남을 하라 그럴까요? 나는 안 시키겠어요. 내 친척 갖다 박아놓지. 그게 당연한 세상 이치죠.
근데 이제 너무
팀장을 잘못 만난 건 아닌 것 같은데 세상 이치가 그런 거지. 자를 하셨었네요.
네,
네. 4월 달에는 물건을 받을 수 있냐고 물어를 보셨고, 그죠?
네. 1월,
몇 마디 나눠봤는데 좀 성격적으로 이 트럭 장사 하시려면 많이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냉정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주변에 탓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그냥 느낀 대로 탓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잘 되고 못하고 남 탓은 없어요. 내가 만든 길이지 그게. 내 인생이잖아요. 근데 누가 뭐 내 인생을 뭐 내가 너 죽으러 가! 그러면 죽으러 갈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너 이쪽으로 가! 그러면 이쪽으로 갈 것도 아니야. 근데 잘 되면 내 탓이고 안 되면 남 탓이야.
이런 분들은 성격 바꿔야 돼요.
네.
남 탓이 어딨어, 내 탓이죠. 뭐가 되든 간에. 그리고 친구 동생이 물건 같이 받아서 해보자. 그것도 조금 저는 의아한 게, 어쨌든 무슨 일을 남하고 같이 한다는 건 되게 위험한 일이에요. 동업이라는 건. 동업이 아니라 같은 일을 한다는 건 되게 위험한 일이에요. 왜? 내가 가보지 않은 길을 같이 가자고 하는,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뭐가 위험하냐면, 이 트럭 장사도 그래. 친구가 둘이 같이 오면 그 사람은 100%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나 하나 뭐 컨트롤하기도 내가 힘든데 둘을 어떻게 컨트롤을 해요? 내가 좀 장사할 만하면 옆에서 아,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또 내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또 옆에서 또 더 덩달아 그러고. 제가 이제까지 성공한 사람 치고 그런 사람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실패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케이스죠. 그게. 냉정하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네.
같이 물건을 봐서 해보겠다. 이거 되게 위험한 발상이거든요. 나도 가보지도 못한 길을 야, 가보자. 물건 이렇게 해서 팔면 된다더라. 책만 보고 얘기하시는 거죠. 이제 책에 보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갚았다. 빚을 갚았다. 하루에 뭐 100만 원을 벌었다. 한 달에 뭐 몇천만 원을 벌었다. 그것만 보는 거죠. 근데 그 뒤에 있는 건 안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피눈물을 흘렸을지는. 해볼까? 이거 가지고 이거 한번 해볼까? 저 사람도 저렇게 됐다는데 나도 한번 해보자. 이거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면 금방 접게 되세요. 냉정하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은 다 똑같이 얘기해요. 냉정하게 얘기해요. 제 말이 좀 뭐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 기분 나쁜 건 없죠. 이제 뭐
제가 잘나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내가 이때까지 경험을 해보니까 그래요. 정말 내가 잘 되면 나를 축하할 것 같죠? 안 그래요. 내가 잘 되면 그걸 시기해요. 진정한 친구라는 사람들은 내가 성공하면 나를 축하해 주지만 내가 알고 지내던 사람들은 내가 성공하면 시기해요. 뒷담화할 거죠. 그때부터. 나쁜 놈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잘못되면 되게 위로하는 척 얘기를 하지만 되게 좋아하는, 내심 좋아하는 거죠. 내 주위에 많을수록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성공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관계도 다 끊어버려야 돼요. 그건 인간관계도 아니에요. 그냥 아는, 못하는지만 못하죠. 그런 거는.
이제 자기가 얼마만큼 하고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수익 구조는 틀려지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그 꼭 얼마다는 생각은 내가 부족하면은
네.
얼마라는 선을 지킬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거죠. 그냥 그래서 얼마란 기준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 물어봤냐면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똑같은 질문을 몇 개 던져요. 이걸 하는 이유는 어떤 분들은 이거에서 뭐 얼마를 벌고 싶어요, 얼마를 벌고 싶어요 얘기를 하시는데 도저히 가능하지 않는 금액이면 아유 그건 힘듭니다라고 얘기를 드려요. 말씀을. 그 정도는 이 트럭 장사로 꾸준하게 그 정도의 수익을 올리기는 힘듭니다라고 얘기해드리고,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열심히 해가지고 뭐 장사라는 게 하기 나름이니까 막말로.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좀 달라요. 운동선수를 하려는 사람이 나는 국가대표가 되는 게 목표다라고 시작하는 사람과 공 차다가 내가 뭐 재능이 있으면 더 해보는 거고 뭐 하다가 안 되면 뭐 그만두는 거고 이런 사람하고는 노력하는 정도가 다른 거죠. 강도가.
그렇죠.
트럭 장사도 내가 한 달에 뭐 500을 벌겠다, 400을 벌겠다는 사람과 그냥 뭐 벌리면 내가 뭐 잘 열심히 하는 만큼 벌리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노력하는 강도가 다른 거죠. 노력의 강도가. 그 노력의 강도가 어떤 사람은 정말 이걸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목표치를. 근데 그 목표치가 불분명한 사람들은 안 되면 뭐 요즘에 안 될 때라니까. 근데 트럭 장사가 특히 위험한 게 그거예요. 리스크가 작다는 거예요. 너무 작다는 거예요. 리스크는 작은데 수익 구조는 좋다는 거예요. 이게 좀 불합리해요. 저도 보면 이 구조가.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벌면 버는 거고 못 벌면 못 버는 거고 이렇게 돼버려요. 이게 직업이 되는 거죠. 그 순간부터는 나락의 길로 가는 거예요. 트럭 장사가.
얘기할 거예요.
네.
내가 여기 와서 장사하려고 하면 내 목표가 최하 500에서 800이에요.
근데 이거 되게 높은 금액인 건 아시죠?
예?
되게 높은 금액인 건 아시죠?
그렇게 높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불합리한 거라고. 자영업하는 사람들이 2억 3억 투자해가지고 가게 열어가지고 4, 500 못 버는 사람이 대다수라고. 그래요, 진짜. 지금 현실이. 근데 4, 500을 버시는데 그걸 너무 쉽게 생각하지. 돈에 대해서 고마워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 이 돈이 의미가 없다고. 나중에 이거 없어지는 돈이에요, 다. 사장님도 800뭐 많지 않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가치가 되느냐죠, 돈이. 정말. 냉정하게.
500? 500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죠. 근데 왜 당장은 되겠죠. 4, 500이라는 돈벌이가. 안 되진 않겠죠. 여기서 교육 시스템대로 교육을 받으면. 근데 이걸 지킬 수는 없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바뀌지. 이거에 대한 고마움을 못 느끼고 있으면. 여기 분들, 제가 좀 이 트럭장 사관학교에 되게 애착을 갖고 있는 것, 사실 이걸 운영하지 않아도 됨에도 하는 이유는 내가 이 트럭 장사로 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저하고 똑같은 사람을 복제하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다시 정상적으로 사회생활 하는 사람 만들고 싶기 때문에 저희 팀이 잘 되는 게 먼저지, 저희 팀원들이 잘 되는 게 먼저지, 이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뭐 좀 안 좋은 일이 벌어지고 이런 건 바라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저희 팀과의 잘 이게 융화가 될지를 고민을 해봐요, 스스로가. 그 다음에 만약에 교육이 가능할 것 같다 그러면 교육을 진행하자고 해요.
이제 거의 막다른 데까지 왔기 때문에 하게 되면
근데 족발 장사는 한 몇 개월 정도 하셨어요?
6개월 했어요, 6개월.
6개월이요?
예, 6개월밖에 못 버텼어요. 다 달에 적잖으니까.
그럼 대전 그쪽에서 하신 거예요?
예.
대전 그쪽은 아직까지 그래도 아파트장이 조금 먹히긴 먹히나 봐요.
좀, 되긴 하는데.
그게 잘 안 되죠.
예, 예.
아파트장이 많이 죽었어요. 옛날하고는 달라요. 예전에 <coughs> 한 20년 전에 하고 15년 전에는 아파트장이 참 좋았는데 이제는 이 아파트장이 많이 죽었더라고요. 예.
그래도 지금 아파트장에선 제일 나은 게 과일. 과일은 아직까지는 괜찮더라고요.
아, 과일. 대부분 과일하고 야채 같은 거는 거의 장 돌리는 그 팀장이 하잖아요.
예.
대부분.
팀장들이 다 하니까 안 줘요.
그건 안 주죠.
안 줘요, 그거는.
팀장이 하죠, 대부분. 자, 다른 거 뭐 족발이나 뭐 이상한 거 달고나나 뭐 이런 거나 외부 주지.
예. 그리고 좀 되는 거는 뭐 자기는 친척들 준다든지.
다 맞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돈 되는 것들은 다 친척들 줘요. 제가 이렇게 봐도 장 하시는 분 봐도 청과 야채 생선은 자기네가 해 먹어요, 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근데 돈 안 되는 것들은
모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모르니까는 이제 덜컥 이제 족발을 계약을 했다가 많이 까먹었어요. 그때.
맞아요.
도저히 아니다 싶어가지고 손을 못 하면 할수록 더 손해보니까
이 사람도 알았을 거예요, 솔직한 얘기. 이게
알아요, 그 사람도. 그러니까는 미련을 안 둬요. 오면은, 아이, 언제, 뭐, 버텨야 몇 달이니까 그냥 놔둬요, 그냥. 다른 사람 또
구하면 되니까.
모집하면 되니까.
네, 맞아요.
일단 자기네 나가는 기금만 줄이는 거지, 이제. 누가 됐든지 몇 사람 데려다 놓으면 기금만큼 줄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 메꾸는 거예요, 그거. 다른 게 아니라. 기금 줄이고 자리도 제일 난 자리에 차지하고.
제일 좋은 자리 하죠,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나머지 팀원들은 어떻게 보면 팀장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랑 똑같아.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쪽수 채워주는 거죠.
네.
쪽수 채워가지고 나가는 경비 뿜빠이 쳐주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계약금 있잖아요, 1년에.
예.
그러면은 팀원이 뭐 1년을 계산하면 뭐 한 15명이 들어와야 된다든지 해야 되잖아요. 그걸 채워야 되니까. 그래야, 예, 채워야 되니까 항상 사람을 모집해요.
그쵸.
이 장을 몇 개씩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빵꾸 나면은 또 대체해야 되니까 계속 모집을 하는 거야, 사람을.
맞아요.
이제 처음 모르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같이 이제 경험 없고 하는 사람들이 덜컥덜컥 그냥 느낌 불어가지고서는 몇 달 하다가 그냥 정 못 버티면 그만두고.
그쵸. 맞아요.